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우리 사랑부 가족들, 오늘 아침도 작은자들을 위한 QT, 작은 QT로 하루를 신나게 활짝 열어봅시다. 전도사님이 본문 읽고 함께 시작하죠. 오늘 본문은요, 시편 61편 말씀이네요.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어주소서. 내가 드리는 기도에 귀 기울여 주소서. 내가 먼지구덩이에서 주를 부릅니다. 내 심장이 떨려 힘이 없을 때에 내가 주를 부릅니다. 나를 높은 바위 위에 옮겨다 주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이시며 원수들을 막기 위해 세운 굳건한 망대이십니다. 나는 주의 성막에 영원히 살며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겠습니다. 왕의 수명을 더해 주셔서 오래오래 살게 해 주소서. 왕이 영원한 하나님 앞에 살게 하시고 주의 사랑과 신실하심으로 왕을 지켜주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언제까지나 찬양하며 내가 약속한 것을 날마다 지키겠습니다. 아멘. 어떠세요? 우리 사랑부 가족들? 오늘 하루 말씀으로 시작하니까 기분 좋지 않으세요? <laughs> 전도사님 기분 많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참 고마워요. 어제 그제 전도사님이 컨디션 너무 안 좋더라고요. 환절기 때 고생을 많이 해요. 이렇게 피부가 예민해서 이 두드러기 같은 것도 많이 나고, 전도사님이 성격이 좀 예민한 성격이거든요. 안 그런 것 같이 보여도. 그래서 조금 문제 있거나 조금 이러면 온몸에 두드러기가 좀 많이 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많이 가려워갖고 긁다가 피도 나고 막 이래요. 근데 어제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에게 기도 부탁드렸잖아요. 누가 기도했나 봐요. 들으셨던 분들 다 하셨겠죠? 오늘은 컨디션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중보해 주셔서 고마워요. <laughs> 오늘 본문으로 한번 다시 돌아가 보죠. 전도사님이 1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어주소서. 내가 드리는 기도에 귀 기울여 주소서. 아멘. 하나님한테 제 기도 들어주세요. 제 부르짖는 소리 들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해요. 지금 다윗이요. 오늘 내용도 다윗에 관한 내용인데요. 그 전과는 상황이 좀 달라요. 다윗이 끝끝내는 왕이 되었거든요. 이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사울에 괴롭힘 당하고 쫓겨다니고 막 이랬잖아요. 근데 이제는 왕이 되고 난 이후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왕위를 집권하면서 있었던 기도의 내용이죠. 근데 다윗이 왕이 되었는데 하나님 부르짖는데요. 하나님 앞에 기도한대요. 그 기도 잘 들어달래요.
어떤 기도를 하려고 하나님한테 이렇게 준비 운동을 시키시는지 <laughs> 한번 다음 구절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먼지 구덩이에서 주를 부릅니다. 내 심장이 떨려 힘이 없을 때 내가 주를 부릅니다. 나를 높은 바위에 옮겨다 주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이시며 원수들을 막기 위해 세운 굳건한 망대이십니다. 아멘. 전도사님이 방금 전에 말했죠? 다윗이 왕이 됐어요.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통치자가 되었어요. 그런데요, 우리가 생각했던 왕의 모습과는 조금 다른 면모들이 있는 것 같아요. 무슨 왕이 이렇게 빌빌거려? <laughs> 이런 느낌 받았거든요, 전도사님은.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면 지금 다윗이요, 자기가 구덩이에 있는 것 같대요. 먼지 가운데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심장이 떨려 죽겠대요. 그리고 내가 지금 너무 힘들고 어려운 구덩이 가운데 있으니까 나를 높은 바위 위에 올려달라고. 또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시고 원수들을 지키시는 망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전도사님 이거 보고 아, 참 나의 태도와 다른 모습들이 있구나 라는 생각들을 좀 하게 됐어요. 왜냐면요, 사람이요, 우리 이런 말, 시쳇말로 이런 말을 많이 하죠. 화장실 들어갈 때 나오고 나올 때 다르다고. 들어갈 때는 막 용변이 마려워서 안달복달하다가 화장실에서 볼일 보고 나오시면 어때요? 후련하고 <laughs> 시원하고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자신이 이 상황에 따라서 우리 인간은 막 변하거든요. 전도사님도, 아유, 되게 부끄러운 고백인데요. 전도사님이 공부를 되게 못해요. 공부를 되게 못했어요. 지금은 조금 나아졌는데 어떤 정도였냐면 이 신학교에 들어갈 수 있는 성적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면 어떡해요? 기도해야죠. 물론 공부도 해야겠지만 이미 성적 산출이 다 끝난 상황인데 기도해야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 말씀 순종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꼭 합격시켜주세요, 하나님. 막 기도했단 말이죠. 전도사님 마음이 평안했을까요? 불안했을까요? 불안했으니까 <laughs> 그렇게 부르짖으면서 기도를 했겠죠. 아니, 엄청 기도했네요. 아무튼 그때. 근데 합격했어요. 결과적으로. 합격했어요. 하나님 은혜라고 생각해요. 제가 가지고 있는 불가사의 중에 하나예요. 어찌됐든 신학교에 합격하게 된 다음에 이전처럼 그렇게 부르짖어서 기도했을까요? <laughs> 여러분들 상상에 맡겼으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했던 모습들이 있는 것 같아요. 신학교 들어와서 공부하면서 그 전보다 기도하는 시간이 많이 줄었다라는 생각 가끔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다윗을 보니까 전도사님이랑 완전 다르지 않아요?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에도, 지금 왕 위에 앉아있을 때에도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경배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뿐만 아니에요. 다윗이 뭐 사울 쫓겨다닐 때만 그랬겠어요? 왕에 앉았을 때만 그랬겠어요? 목동으로 양을 돌볼 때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양들을 돌봤고, 골리앗 앞에 맞서 싸웠을 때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는 자에게 돌멩이 갖다 던졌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의 이 인생을 보면요, 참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변함이 없구나 라는 거, 그리고 그 변함없는 사랑이 점점 더 성숙해져 가는구나, 이 두 가지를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전도사님도 이 다윗처럼 변함없고 신실한 사람 되어야 될 텐데 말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점점 더 성숙해져 가야 될 텐데 말이죠. <laughs> 이어지는 구절 전도사님 또 한번 읽어볼게요. 나는 주의 성막에 영원히 살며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겠습니다. 아멘. 왕이에요. 왕. 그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에요. 왕이 그 청와대에 산다는 게 아니라 교회에 살겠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예요? 그 왕이 나라를 다스리는데 내가 왕궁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주의 성막 안에 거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즉 다윗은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나는 하나님이 세운 대리자입니다. 청지기처럼 이 나라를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나에게 권위를 위임하셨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또 뭐라고 얘기해요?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나보다 높으신 분은 하나님입니다. 나는 하나님과 동기동창이 아닙니다. <laughs> 이 얘기하는 거잖아요. 언제나 하나님보다 낮은 사람, 언제나 하나님보다 모자른 사람, 언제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되겠습니다. 이 뜻 아니겠어요? 저와 여러분들도 항상 이 마음 가졌으면 좋겠어요. 오늘 다윗의 신앙 고백을 본받아서 우리도 변함없이 신실한 사람들 되길 바라고요. 하나님의 사랑이 점점 더 성숙해져 가길 바라고요. 언제나 하나님만 높이는, 하나님에게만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구절 한번 읽어보죠. 왕의 수명을 더해 주셔서 오래오래 살게 해주소서. 왕이 영원히 하나님 앞에 살게 하시고 주의 사랑과 신실하심으로 왕을 지켜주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언제까지나 찬양하며 내가 약속한 것을 날마다 지키겠습니다. 아멘. 여기서 자기 자신을요, 마치 다른 사람인 것처럼 얘기해요. 자기가 다윗이잖아요. 근데 왕이잖아요. 그럼 다윗과 왕이 같은 사람이잖아요. 근데 전혀 다른 사람한테 다른 사람을 중보기도하는 것처럼 얘기하네요. 왕에게 수명 더해 주셔서 오래 살게 해주세요. 왕이 영원히 하나님 앞에 살게 해주세요. 왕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사람 되게 해주세요. 약속 지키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왜 내가 라는 말을 안 쓰고 왕 이런 말을 썼을까? 쉽게 말하면 내게 수명을 더해주셔서 오래오래 살게 해주세요. 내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안 하고 왕의 수명을 더해주세요. 왕이 영원히 하나님 앞에 살게 해주세요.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죠. 조금 어감이 다르죠? 왜 그랬을까? 왜 다윗은 내가 라는 말을 안 쓰고 왕이 라는 말을 썼을까? 왕이라는 어떤 직업이 좋아서 그랬을까? 전도사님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나는 나로서는 완전한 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있는 그런 미천한 존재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런 나를 들어 사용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왕이 된 거예요. 내 스스로 왕이 될 수 있어서 왕이 된 게 아니에요. 다윗은 그걸 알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 왕이 어떻게 해주세요? 왕이 어떻게 살게 해주세요? 이런 얘기 한 거 아니겠어요? 제가 하나님 영원히 오래오래 살게 해주시면 제가 이런 정책들을 펴겠습니다. 제가 저쪽까지 점령해갖고 하나님의 제국을 만들겠습니다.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오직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주셨으니 내가 왕이 되었고 그 왕이 된 나는 하나님 앞에서 약속을 지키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한단 말이죠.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어떠세요? 지금 우리 형편 가운데 조금 어려운 상황, 요 상황 벗어나고 나면 변하는 사람 될 거예요? 아니면 이 상황이 벗어나고 나도 여전히 하나님을 신실하게 사랑하는 사람 되실 거예요? 또 하나, 여러분들이 조금 더 높은 사람이 되면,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면 하나님 잊으실 거예요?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높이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들어 사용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찬양하시겠어요? 자신의 공로보다, 자신의 성과보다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사님도 명심할게요. 저는 무익한 종이고요, 미련한 종이에요. 우리 한번 누가복음 할 때 그거 배웠던 것 같아요. 종이 맡은 일을 잘하였다고 종에게 칭찬하겠느냐 이런 얘기 하죠. 우리가 열심히 섬기고 우리가 뭔가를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를 내더라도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기도손, 기도눈. 주님만 홀로 높임 받으소서. 주님만 홀로 영광 받으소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가난한 심령으로 주님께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에 빠져 있을 때가 아니라 문제에서 벗어났을 때도 언제나 갈급한 심령으로 주님을 찾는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지어 왕이 된 다윗은 자기 자신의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다라는 것을 믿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도 그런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신실하게 기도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모든 것을 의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부 가족들 감사합니다. 말했듯이 중보해줘서 대신 기도해줘서 참 고마워요. 그러면 우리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납시다. 내일 아침 작은 QT 앞으로 다시 모여주세요. 내일 봅시다. 안녕.